아빠, 내가 청소를 했어. 어딘지 알아, 맞춰봐. 하나, 둘, 셋. 자, 봤지? 잘 봤지? 한 번 더 보여줄게. 하나, 둘, 셋. 자, 이 정도는 똑똑히 봤겠지? 정답은, 짠. 여기 위에 있는 장난감들 다 치웠어. 이것들은 아직 못 치웠어. 내가 만든 걸 부수기 싫어가지고. 얘도 어디서 해결법을 찾을 거야. 여기도 깔끔하게 됐지, 이제. 여기 좀 이따 치워야겠어. 아빠 설사병 걸렸다며? 아빠, 설사병 걸린 동안 우리는 인생 네컷 찍었어. 어떻게 예쁘징? 난 지금 그 랜덤 박스 만들고 있어. 그러면 끊어. 안녕.